오늘의 이야기는 권위라는 단어에 대한 깊은 성찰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삶에서 진정한 힘과 권위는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요? 이 심오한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성경 속 한 인물의 놀라운 믿음을 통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로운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일곱 장 이십오 절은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해 항상 살아계시며 중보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기 위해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 지금 이 땅에 육신으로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하며 그 말씀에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즉 영적 질서 안에 바로 서 있기만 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이야기의 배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대는 고대 이스라엘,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있던 시절입니다. 이곳에 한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중간급 장교로 백 명의 병사를 지휘하는 직책이었습니다. 당시 로마 군단은 약 육천 명의 군사로 이루어졌으니 그는 그 거대한 조직의 허리를 담당하는 중요한 인물이었죠. 오늘날 우리 군대의 대위나 소령과 비슷한 계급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 백부장에게는 몹시 아끼는 하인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갑자기 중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보지 못하는 자가 눈을 뜨고 걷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 걸으며 말 못하는 자가 입을 여는 기적. 예수라는 인물이 행하는 놀라운 일들은 온 유대 땅에 파다하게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 자신의 하인을 살려달라고 간청합니다. 당시 로마는 이스라엘을 점령한 제국이었고 유대인들은 로마인들을 증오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로마 장교가 유대인 장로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그들이 기꺼이 나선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백부장은 다른 로마인들과는 달랐습니다. 유대인 장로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백부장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돈을 들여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는 도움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요청을 들으시고 백부장의 집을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죽어가는 하인을 살려달라는 간절한 기도의 요청이 있었고 이제 그 응답이 집으로 향하고 있는 셈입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집에 채 도착하기도 전에 백부장은 다시 친구들을 보내어 놀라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누가복음 일곱 장 육 절의 끝부분입니다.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는 더 이상 오지 말라고 전합니다. 저는 주님을 모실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부분을 잠시 멈추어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 백부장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와 부를 가졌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 앞에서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오르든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앞에서는 모두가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존귀한 백부장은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의 집에 오지 마십시오. 저는 감당할 자격이 없습니다. 잠깐만요. 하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을 초대한 것은 바로 그 자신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오지 말라니 도대체 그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백부장은 이렇게 말을 잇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그리고 이야기의 핵심, 바로 팔 절이 이어집니다. 이 구절을 천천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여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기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말을 깊이 분석해 봅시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입니다. 여기서 나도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나도라는 말은 다른 누군가처럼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과 같습니다. 저 역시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로마의 장교가 이런 통찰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기적의 원리를 꿰뚫어 본 것입니다. 눈먼 자를 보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 엄청난 능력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입니다. 백부장은 말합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이 어떻게 그 모든 일을 하시는지 압니다. 당신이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이유는 당신이 권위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 위에는 당신에게 그 권위를 허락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서 인간의 몸으로 계실 때 자신의 신성에 의지하여 사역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순종을 통해 그분의 권위를 나타내셨습니다. 요한복음 다섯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여기에 우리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위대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마땅히 다스려야 할 대상에 대한 합법적인 권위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당신 위에 세우신 권위 아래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에서 벗어나 있다면 당신은 당신 아래에 있는 문제들을 다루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없습니다. 당신 위에 있는 권위에 반역한다면 하늘은 당신 아래에 있는 상황을 다스릴 권위를 당신에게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권위 아래에 순종할 때까지는 그 어떤 것도 다스릴 권위를 가질 수 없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고 승리를 얻지 못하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신학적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에서 벗어난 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또는 가정과 사회에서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을 때 우리는 권위의 통로를 스스로 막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백부장은 이 원리를 알았기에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여기까지 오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십시오. 저는 당신이 완전한 권위 아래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누가복음 아홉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그 권위를 얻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셨기에 가질 수 있었고, 가졌기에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에 바로 서는 것, 즉 영적 정렬은 기도 응답뿐만 아니라 영적 권위의 핵심입니다. 하늘의 능력이 역사 속으로 내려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사탄이 우리의 머리를 괴롭히는 대신 우리의 발 아래 꿇게 하는 열쇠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올바르게 정렬될 때 우리는 그 권세에 동참하게 됩니다. 골로새서 세 장은 이 원리를 우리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 적용합니다. 십칠 절은 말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모든 것을 예수님의 권위 아래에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체적인 지침들이 나옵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한 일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구절을 불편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전서 열한 장은 여자가 머리에 쓰는 것은 천사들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천사들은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오는 전달자입니다. 즉, 아내가 남편의 합법적인 리더십 아래에 있을 때 기도의 응답을 가져오는 천사의 활동이 원활해진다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남편에게 일방적인 권위를 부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구절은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베드로전서 세 장 칠 절은 남편들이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그들의 기도가 막힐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아내에게는 순종을 요구하면서 자신은 누구에게도 순종하지 않으려는 남편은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그 위대한 예수님조차 아버지의 권위 아래 계셨는데 어떤 남자가 감히 그리스도의 권위로부터 독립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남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기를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자녀들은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자녀에게 순종을 가르쳐야 하는 이유는 단지 우리가 부모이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들의 날이 길어지는 축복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의 영적 성장에 대한 책임은 궁극적으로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직원들이 고용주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단순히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처럼 눈가림만 하지 말고 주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상속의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고용주들은 직원들에게 정의와 공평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들 위에도 하늘에 계신 주인이 계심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관계의 핵심은 권위의 질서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 마땅히 순종해야 할 권위 아래에 바로 설 때 우리는 예수님을 놀라게 할 만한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죽어가던 하인이 살아나는 것과 같은 기적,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던 상황이 뒤바뀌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당신의 삶에 죽어가는 것과 같은 상황이 있습니까? 관계, 건강, 재정, 혹은 꿈이 서서히 생명을 잃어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당신의 영적 정렬 상태를 점검해 보십시오. 빌립보서 두 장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스스로를 낮추어 아버지 아래로 들어오셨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경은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라고 기록합니다. 그가 순종하셨을 때 하나님은 그를 모든 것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을 들으시고 무리에게 돌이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보다 더 큰 믿음을 가졌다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믿음은 혈통이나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와 질서를 이해하고 신뢰하는 데에 있습니다. 이야기의 결말은 이렇습니다. 보냄을 받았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니 하인은 이미 건강하게 회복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집에 가지 않으셨습니다. 육체적으로 그곳에 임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멀리 떨어진 곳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지금 우리 곁에 육신으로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예수님은 원거리 기도의 응답을 믿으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굳이 이곳에 계시지 않아도 당신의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살아계시며 중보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권위 아래 바로 서 있기만 한다면, 즉 그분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정렬되어 있다면, 당신은 예수님의 부재 속에서도 그분의 권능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지만 그분의 말씀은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살아있고 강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 안에 바로 서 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말씀 하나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각자의 삶에 놓인 문제들 앞에서 백부장과 같은 믿음으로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 겸손히 엎드릴 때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하늘의 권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여러